안녕하세요. 소양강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오늘은 2025년 1월 6일 월요일입니다. 새해 들어서 첫 번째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촬영한 이유는 새해를 맞이해서 하고 싶은 일과 반드시 해야 할 일을 영상의 기록으로 남기고 연말쯤에 이 영상을 보면서 2025년을 어떻게 살아왔는지 하는 것을 돌이켜보는 자료로 삼기 위함입니다. 지난 24년은 나라가 정치적으로 매우 혼란스러웠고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새해에는 나라가 정치적으로 안정화되고 얼마 전에 있었던 대형 사고 등이 새해에는 발생하지 않아서 국민들이 안전하고 즐겁고 편안한 일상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농사를 짓는 농부의 입장에서 바라는 것은 각종 기상재해로부터 농업인들이 피해를 당하지 않았으면 하는 것도 제 마음입니다. 작년 연말에 첫눈으로 내린 것이 중부지방에는 정말 돌이킬 수 없는 많은 피해를 주었습니다. 피해를 입으신 농부님들 힘내시고 조속하게 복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25년을 맞이해서 꼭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꼭 해야 할 일은 바로 농장 안에 새로이 신축을 계획하고 있는 전원주택이 계획한 대로 잘 진행되기 바랍니다. 물론 서울에 있는 중견업체와 계약을 해서 진행을 하는 것이니까 크게 문제가 없으리라 확신하지만은 그래도 처음 짓는 전원주택이니만큼 모든 가족들이 바라는 그러한 모습으로 잘 만들어지기를 바랍니다. 주택의 신축은 2월 말이나 3월 초부터 진행할 예정이고 이것과 관련된 것도 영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골에 주택을 짓고자 하는 분들에게 하나의 참고 자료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작년에 농장을 강원도 춘천에서 이곳 공주시 신기동으로 이전하여 새로이 조성을 하였는데 올해는 작년에 조성한 이 농장의 어린 묘목들이 계획한 대로 잘 자라주기 바랍니다. 물론 제가 농부로서 해야 할 역할을 다 하면서 나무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과정은 영상으로 촬영해서 구독자님과 공유함으로써 블루베리를 재배하는 노하우를 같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오래전부터 꼭 해보고 싶었던 교육 과정 중에 하나가 블루베리 마이스터 과정이었습니다. 강원도에 있을 때 강원대학교에 마이스터 과정은 있지만 블루베리와 관련된 학과가 없어서 등록을 하지 못하였는데 이곳 공주로 이전해서 보니까 충남대학교에 블루베리 마이스터 과정이 개설이 돼 있어서 그곳에 등록을 하였습니다. 블루베리 마이스터 과정은 2년간에 걸쳐서 진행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다행스럽게 작년에 어린 묘목을 심고 농장을 조성하였기 때문에 향후 2년 동안은 어린 묘목을 키우는 것 이외에 블루베리 수확이라든가 기타 바쁜 일정이 없어서 블루베리 마이스터 과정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2년 과정을 통해서 그동안 혼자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자료를 수집했던 것을 마이스터 과정을 통해서 심도 있게 잘 배우고 그와 관련된 모든 노하우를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제가 30년간 군 생활을 하고 전역을 한 다음에 블루베리 표준영농 교본이라는 책을 보고 또 주변 농장을 돌아다니면서 이론과 실제를 터득을 하고 농장을 조성해서 지금까지 키워왔습니다. 따라서 저는 지난 15년간의 노하우를 총정리해서 저와 같은 초보 농부가 블루베리를 재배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필수 사항을 알기 쉽게 풀어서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하나의 매뉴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하면서 배울 수 있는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하나의 기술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스터 과정을 통해서 배우는 사항과 또 제가 지난 15년간 블루베리를 재배하면서 알고 있던 모든 사항을 망라해서 책을 쓰는데 필요한 자료를 수집하는 기간으로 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현재 농장은 오로지 블루베리를 생산하고 수확하는 농장이 아니라 블루베리와 정원이 어우러진 복합 문화 공간 같은 그러한 공간으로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이제 올해가 새로운 농장을 조성하고 또 그곳에 블루베리와 정원이 어우러진 공간을 만들어가는 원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 블루베리와 정원수가 어우러진 공간을 만들고 또 블루베리와 정원수 그리고 자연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그러한 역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제가 영상을 촬영하면서도 학문적으로 좀 더 깊이 있게 영상을 제시함으로써 블루베리를 재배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2025년에는 나라가 정치적으로 안정되고 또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없어야 하며 그리고 국민들이 안전하고 즐겁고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는 한 해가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제가 알고 있는 블루베리 재배와 귀농 귀촌 관련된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